다음은 오 페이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Storage Book and Film 제목을 가지고 올게요. 컨트롤 C 누르시고 문자 도구 클릭을 해서 박스 만들어주고 컨트롤 V로 붙여 넣어주세요. 사이즈 보면 큰 제목은 돋움체 이십사, 작은 제목은 돋움체 십이, 그리고 컬러는 C 구십, Y 이십, 돋움 십이, 아래쪽 부분은 컬러를 바꿔줄게요. 구십에 Y 이십, 여백은 거리가 따로 지정돼 있진 않지만 처음에 여백을 이십 밀리미터로 만들어 주었죠. 이쪽에 맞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보면 이 본문은 위 여백 이십, 이 Storage Book and Film 제목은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삽화가 들어가 있습니다. 똑같이 만들어줄게요. 이 삽화를 집어넣기 전에 본문부터 가지고 오겠습니다. 본문 컨트롤 C로 복사를 해서 문자 도구 클릭하시고 컨트롤 V 해서 붙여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단을 나누어야 되는데요. 단을 나누실 때는 선택 도구를 클릭하시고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텍스트 프레임 옵션 들어가서 단의 수를 두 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미리 보기 누르면 이렇게 바뀌죠? 확인 눌러주세요. 그리고 본문 바탕체는 여기 써있는 대로 십 포인트로 해주세요. 문자 도구 클릭해서 드래그 잡아서 십 포인트 해주고 사이즈 줄여주겠습니다. 맨 뒤로 보내줄게요. 이 제목이 앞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마우스 오른쪽 배치 맨 뒤로 보내기 클릭을 해주세요. 그래도 앞으로 나오지 않죠? 이 겹쳐진 텍스트 감싸기 없음 클릭되어 있어서 그러는데 이 Storage Book and Film 클릭을 하시고 테두리 상자 감싸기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앞부분에 삽화를 넣어줄 건데요. 일단 삽화를 보시면 십사 곱하기 십사 밀리미터의 정사각형 사이즈고요. 저희가 색상은 아까 일러스트에서 만들어 주었으니까 색상은 무시하고 배치를 해줄게요. 액자 도구 클릭하고 십사, 십사 밀리미터 바꾸어 주세요. 그리고 컨트롤 D 삽화 이 번 클릭을 해서 비율에 맞게 프레임 채우기 클릭. 이 왼쪽에서 십삼 떨어져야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백팔십칠로 되어 있죠? 여기서부터 거리가 쭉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삼 따로 맞추어 줄게요. 모양 도구 클릭을 해서 가로 사이즈 십삼으로 해서 이렇게 맞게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앞에 다시 지우고 Storage Book and Film도 살짝 이렇게 띄어서 자간을 맞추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를 같이 잡아서 컨트롤 G 눌러서 묶어주세요. 묶으신 다음에 다시 한번 테두리 상자 감싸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그림과 같이 배치가 됩니다. 이 부분과 이 부분에 칸을 맞출 건데요. 행간을 떨어뜨려서 맞추어 주겠습니다. 문자 도구 클릭, 드래그로 잡아서 행간을 넓혀주세요. 행간을 넓혔을 때 여기가 행간이 살짝 이렇게 어긋나 보이잖아요. 이 줄과 이 줄이 맞아야 되는데 그럴 때는 이 위쪽을 클릭해서 텍스트 감싸기 부분으로 살짝 띄어서 맞추어 줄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면 이제 사진을 넣어주겠습니다. 사진 공오, 구십이 점 오, 세로 팔십오, 육도 마찬가지로 구십이 점 오에 세로 팔십오. 액자 도구 클릭해서 네모 하나 그려주시고요. 구십이 점 오, 세로 팔십오 해서 이쪽에 배치해줄게요. 똑같이. 그리고 한쪽에 Alt 누른 채로 복사해주시고 여기 도련 부분까지 딱 맞춰서 튀어나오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사진은 컨트롤 D, 사진 오 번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두 번째 액자도 클릭해서 컨트롤 D, 사진 육 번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프레임에 맞게 비율 채우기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쪽 아래 보시면 글씨가 있어요. 독립출판을 배울 수 있는 스토리지 북앤필름. 이 글씨를 넣어주겠습니다. 컨트롤 C 해서 거리가 지정되어 있죠? 똑같이 이십 밀리미터 떨어뜨린 채로 박스를 그려서 컨트롤 V 해주겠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지금 너무 크니까 줄여서 팔 사이즈로 바꾸어 주시고 돋움, 그리고 오른쪽 정렬로 해줄게요. 이렇게 거리가 따로 지정이 안 돼 있으면 이 정도 떨어뜨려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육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육 페이지도 사진부터 넣어주겠습니다. 사진 공삼, 가로 구십사에 세로 백십, 사진 공칠은 구십일에 세로 백십 밀리미터. 사진 공삼, 사진은 그냥 제가 임의로, 따로 사진이 없어서 제가 임의로 사진을 이렇게 지정을 해놨어요. 공삼 번, 공사 번. 여기 있는 사진이랑 달라도 신경 쓰지 마시고 작업을 해주세요. 똑같이 마찬가지로 위에처럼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처음에 제목을 컨트롤 C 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쪽에 배치해서 사이즈 돋움 이십사, 그리고 작은 제목은 돋움 십이, 씨 구십에 와이 이십 색상 지정해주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십삼 밀리미터 거리가 떨어져 있죠? 십삼 밀리미터짜리 사이즈의 사각형을 그려주시고 이쪽에 딱 글씨를 맞추어 줄게요. 그리고 이쪽 좀 들어가게 한 다음에 이쪽에 사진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사진 공팔 번 가로 십칠에 세로 십오 액자 그려주시고 가로 십칠에 세로 십오 컨트롤 D 해서 사진 공팔 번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여기는 따로 거리가 지정이 안 돼 있네요. 이 정도 이십 밀리미터의 반 정도까지 나오도록 해주겠습니다. 두 개를 같이 잡아서 컨트롤 G로 묶어놔 주세요. 그리고 본문을 끌어올게요. 본문은 제일 세대 독립서점부터 여기 더북 소사이어티의 실험은 여전히 순항 중이다 까지 가지고 오겠습니다. 전부 컨트롤 C 해주시고 이쪽에 이렇게 본문을 그려줄 건데요. 컨트롤 V. 이, 이 위쪽부터 여기까지 이 본문까지 떨어져 있는 거리가 여기는 십칠 밀리미터로 나와 있네요. 또 한 번 더 도형을 선택해 주시고 그려주세요. 그리고 십칠 떨어뜨려 주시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본문을 내려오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선택 툴로 본문을 클릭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텍스트 프레임 옵션에서 단의 개수를 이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전부 잡아서 본문 바탕체는 마찬가지로 오 페이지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바탕체 십 포인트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여기까지 전부 동일하네요. 이 칠 페이지까지 전부 동일한 바탕체 십 포인트라는 뜻입니다. 바탕 십 포인트 이렇게 해주시고 이 글씨도 한번 넣어줄게요. 책을 사고 파는 서점 본연의 기능을 넘어선 독립서점 컨트롤 C 눌러서 박스 하나 그려주시고 컨트롤 V 그리고 전부 잡아서 바탕체 십오, 사이즈 오십에 삼십팔 그리고 텍스트 감싸기의 간격은 삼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죠? 사이즈부터 만들어줄게요. 오십에 삼십팔 클릭을 해왔을 때 이쪽 오십, 이쪽 삼십팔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전부 잡아서 바탕체 십오로 해주세요. 그리고 자간 같은 부분은 조절을 해서 맞춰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정렬 바꿔주세요. 그리고 위쪽 아래쪽에 쉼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직접 선택 툴로 칸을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위쪽 정렬이 있고 가운데 정렬이 있습니다. 가운데 정렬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쉼표를 하나 그려줄게요. 쉼표를 그렸는데 사이즈를 한 오십, 이렇게 오십이 되었죠? 윤곽선을 따주겠습니다. Shift Control O를 누르시면 이렇게 윤곽선이 깨집니다. 이렇게 도형으로 바뀌고요. 이쪽에 배치해주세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Alt를 누른 채로 복사해서 뒤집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도 윤곽선 작업을 하라고 되어 있어요. 텍스트 부분 클릭하시고 Shift Control O 눌러서 이것도 도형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부 잡아서 컨트롤 G 눌러서 묶어주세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테두리 상자 감싸기 클릭, 그리고 보시면 간격 삼 밀리미터 텍스트 감싸기 해주라고 되어 있죠? 이쪽을 보시면 그룹을 묶어서 삼 밀리미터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제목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테두리 상자 감싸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글씨가 배치가 됩니다. 이제 행간을 맞추어서 여기까지 글씨가 넘어가게 해줄게요. 글씨가 넘어간 숫자는 위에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칸이 넘어가게 하겠습니다. 요건 삭제를 해주시고요. 전부 잡아서 자간도 좀 넓혀줄게요. 그리고 행간을 이렇게 조절을 해서 임경용 대표는 여기부터 이렇게 두 줄 끝을 맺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줄이 안 맞죠? 이거는 첫 번째 클릭을 해서 이 부분으로 그룹을 풀고 아랫부분만 높여서 이렇게 사이즈를 맞추어 주세요. 여기까지 이렇게 두 줄 되었으면 선택 도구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플러스 버튼이 떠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여기 넘친 글씨가 옆에 보여요. 옆으로 가서 미리 보기 끄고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 줄 되었고요. 그럼 이제 여기 페이지는 완성이 된 겁니다. 이제 칠 페이지 작업을 해줄게요. 베란다 북스 가지고 오겠습니다. 베란다 북스 컨트롤 C 눌러서 문자 도구 클릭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 사이즈는 여기 큰 제목 돋움, 작은 제목 돋움 십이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 delete하고 이것을 복사해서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이쪽에 베란다 북스 아랫부분을 복사해서 여기 붙여 넣어주세요. 그럼 되겠죠? 그리고 선택 툴 선택해서 Shift Control G로 그룹을 해제해 주시고 또는 개체 부분에 그룹 해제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앞에 부분 사진 십, 가로 이십사, 세로 십삼으로 사이즈를 만들어 줄게요. 클릭해서 가로 이십사, 세로 십삼 바꿔주시고요. 컨트롤 D 눌러서 사진 십 가지고 와서 비율에 맞게 프레임 채우기 해주시고요. 보시면 여기 구 밀리미터 떨어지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모 하나 그려서 구 밀리미터 떨어뜨려 주시고요. 그리고 두 개를 잘 맞춰서 둘 다 잡아서 컨트롤 G 묶어주세요. 앞에 지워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본문을 복사해 오겠습니다. 컨트롤 C 복사해서 그리고 이 위에 있는 본문 부분을 이렇게 전부 펼쳐줄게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텍스트 프레임 옵션에서 단을 이 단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엔터를 눌러서 띄워주시고 컨트롤 V 해서 아까 전에 본문을 붙여 넣어주세요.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이십 밀리미터 거리 떨어져 있죠? 여기까지 꽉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띄어쓰기 없는 부분 잘 봐주시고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줄로 되어 있네요. 맞춰줄게요. 떨어져 있는 거 붙여주시고 베란다 북스 제목 올려주시고 이것도 다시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럼 여기가 일곱 개 떨어져 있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표를 만들게요. 표를 만들 때는 표 제목 돋움체 십이로 되어 있죠? 확인을 하시고 일단 표를 만들 때는 한글 파일에 있는 것 전부를 탭으로 중간을 띄워주셔야 돼요. 지우고 탭. 하나하나의 칸에 들어있는 걸 전부 중간을 탭으로 띄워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탭, 탭 이렇게 탭으로 띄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부 잡아서 컨트롤 C 문자 도구 클릭 이쪽에 이렇게 컨트롤 V 해서 붙여 넣어줄게요. 그리고 전부 잡아서 돋움체 십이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자간 조절해 주시고요. 돋움체 십이 맞나 확인하시고 표 크기는 육십구에 육십삼으로 되어 있네요. 육십구에 육십삼. 그리고 다시 한번 드래그해서 잡아서 표 부분 텍스트를 표로 변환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탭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표로 바뀝니다. 이 사이즈로 표를 만들라고 되어 있잖아요. 드래그를 잡아서 크기를 늘려줄 거예요.
그리고 전부 중간 정렬로 되어 있죠? 중간 정렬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정렬로 이쪽도 바꾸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표 내용은 바탕체 십으로 되어 있어요. 이 내부 내용만 바탕체 십으로 바꾸어 주세요. 옆 라인은 선이 없어요. 그리고 내부선 두께는 영 점 칠 포인트로 하라고 되어 있네요. 전부 잡아서 선 두께 영 점 칠 포인트 바꿔주고요. 이 파란 부분이 적용되는 부분들입니다. 이 파란 부분을 전부 다 꺼줄게요. 그리고 왼쪽 오른쪽 선만 파란 부분이 체크되게 해주시고 선을 없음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만 선 없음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리고 윗부분의 컬러도 바꾸어줄게요. 씨 오십, 엠 오, 와이 이십오 전부 잡아서 씨 오십, 엠 오, 와이 이십오 이렇게 표 부분을 잘 늘려서 사이즈를 딱 맞추어 주세요. 이렇게 사이즈를 딱 맞추어 주시면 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위부터 아래까지 칠십이 밀리미터로 거리가 떨어져 있네요. 전부 잡아서 Y축을 칠십이로 바꾸어주세요. 그럼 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사진 공구 번을 넣어줄게요. 구십일 점 오에 구십팔 도련 포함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까지 도련이 튀어나오도록 사진을 넣어주겠습니다. 구십일 점 오, 구십팔 해서 사진 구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십 밀리미터 거리, 그리고 여기 이십 밀리미터까지 맞추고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칠 페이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팔 페이지로 갈게요. 팔 페이지 사진 십일 번 가로 칠십육 세로 오십칠에 모서리 둥글게 칠 밀리미터 여기에 사진을 넣어줄게요. 팔 페이지 가셔서 칸 하나 만들어주시고 가로 칠십육 세로 오십칠 만들어서 컨트롤 디 눌러서 사진 십일 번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프레임 맞추기 해주시고요. 개체 모퉁이 옵션 들어가셔서 그룹으로 묶인 채로 둥근 모서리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칠로 바꾸어 주시면 탭 누르시면 전부 다 한꺼번에 바뀝니다. 확인. 그리고 보시면 중앙정렬 하라고 되어 있죠? 페이지 좌우 중앙정렬 위에서부터는 팔십구 밀리미터 미리 보기 끄고 잘 중심을 맞추어 주세요. 그리고 위에서부터 Y축 팔십구 띄워주시면 됩니다. 이 파란 모양 그려줄게요. 가로 삼에 세로 삼십팔, 씨 오십에 엠 오 와이 오.
그래서 여기 도련 포함해서 배치를 해주세요. 중간에 배치를 해주시고 로고 가지고 올게요. 세로 이십, 가로 이십, 페이지 좌우 중앙 정렬 그려주시고요. 세로 이십, 가로 이십 해주시고 아래부터 육십구 밀리미터 이렇게 하나 모양 그려주시고요. 육십구 밀리미터 해서 배치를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맞게 이렇게 여기 줄에 맞게 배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건 지워주시고 컨트롤 D 눌러서 서파 일 번 가지고 와서 비율에 맞게 프레임 채우기 클릭. 이렇게 들어왔으면 이제는 이 글씨만 써주시면 됩니다. 도서출판 설렘 돋움체 십일, 문자 도구 클릭, 도서출판 설렘 컨트롤 V, 전부 잡아서 돋움, 돋움체 십일 가운데 정렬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래서 사십사 밀리미터 떨어뜨려 주세요. Delete 해주시고 이렇게 팔 페이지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건 이 페이지 번호예요. 페이지 번호를 만들어 줄게요. 근데 지금 전부 페이지 번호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사 페이지부터 칠 페이지까지만 있잖아요. 일단 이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A 마스터라고 있습니다. 클릭해 주세요. 그럼 아무것도 없죠? 이 마스터 페이지라는 것은 여기에 페이지 번호를 만들거나 전 페이지에 동일하게 들어갈 모양을 넣거나 뭐 라인을 넣거나 그럴 경우에 여기서 설정을 해주시면 이 일 페이지부터 팔 페이지까지 전부 적용이 됩니다. 일단 A 마스터를 클릭을 해서 미리 보기를 꺼주시고 문자 도구로 이쪽에 하나 그려줄게요. 그리고 그려진 채로 문자, 특수문자 삽입, 표시자, 현재 페이지 번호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A라고 나옵니다. 이게 A 마스터 페이지라서 A라고 나오는 거고요. B 마스터 페이지를 추가로 만드시면 B 마스터 B라고 나옵니다. 일단 A 마스터가 나왔을 때 여기에 보시면 페이지 번호 돋움체 구라고 되어 있죠? 이걸 그대로 만들어 줄게요. 돋움, 돋움체 구 해주시고 A를 지워서 바꾸시지 마시고 그대로 동네 책방 글씨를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이거는 계속 바뀌는 번호니까 영문으로 되어 있게 계속 놔두셔야 해요. 그리고 보시면 왼쪽에는 십삼 밀리미터 떨어져 있고 위로는 십일 밀리미터라고 떨어져 있네요. 이쪽은 십일, 그리고 이쪽은 십삼. 그러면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 왼쪽부터 떨어진 거리는 십삼 맞춰주시고 아래부터 떨어진 거는 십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페이지도 만들어 주어야겠죠? 클릭하시고 이렇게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십일 맞춰놓던 거랑 오른쪽 라인에 떨어진 거리를 다시 한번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맞추어서 문자 도구 클릭 전부 잡아서 오른쪽 정렬 해주세요.
오른쪽 정렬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번호가 있고 이쪽에 다시 책이라고 글씨가 써있죠? 컨트롤 C 이렇게 눌러서 A를 오른쪽으로 밀어주시고요. 여기에 이렇게 E 모음을 쓰고 다시 책으로 바꾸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여백 칸들을 delete로 지워주세요. 이렇게 하면 페이지 번호가 완성이 된 것입니다. 한번 빠져나와 볼게요. 여기 일 페이지부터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전부 이렇게 들어가 있죠? 페이지 번호들이. 이제 피디에프 보시면 사, 오, 육, 칠만 페이지 번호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제 일, 이, 삼, 팔 번 페이지 번호를 지워줄게요. 클릭이 안 되죠? Shift Control 누르고 클릭을 해보시면 클릭이 잡힙니다. Delete 눌러주세요. Shift Control 페이지 번호 이, Delete. Shift Control 페이지 번호 삼, Delete. 그리고 사, 오, 육, 칠은, 사, 오, 육, 칠은 놔두시고 페이지 팔 번 Shift Control 클릭, Delete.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인디자인 작업은 전부 끝난 거예요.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저장은 수시로 해주세요. 다음은 프린터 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